안녕하세요, 보스다육입니다. 오늘 9월 22일 판매 영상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아이는 에보니금 준비를 했는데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조금 에보니과에 속하는 아이인데 좀 독특하게 생겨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립니다. 지금 이 아이는 현재 사이즈가 11cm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 제가 이 아이는 정확한 이름을 몰라서 여러분들께 그냥 에보니금으로 판매를 합니다. 자, 얼굴 한번 보시고요. 혹여나 이 아이 이름을 아시는 분은 저한테 문자 한 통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오늘 판매가 5만원에 제가 준비를 했고요. 에보니과인 것 같은데 참 독특하게 생겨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자, 얼굴 한번 자세히 보시고요. 마음에 드시는 분은 저한테 문자 주세요. 자, 보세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뒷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마음에 드시는 분 문자 주세요. 네, 두 번째 아이는 아르테미스금 준비했습니다. 이 아이는 현재 사이즈가 7cm 정도 나오고요. 지금 금이 참 예쁘게 든 아이입니다. 수형 또한 아주 좋고요. 지금 보시면 이쪽에 약간 기울어진 부분에 이렇게 자구가 하나 있습니다. 약간 금이 올금으로 좀 들긴 했는데요. 금이 돌아올지 안 돌아올지는 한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아가다 보면 요 밑에 금이 참 예쁘게 든 아이가 또 밑에 하나 이렇게 숨었네요. 이렇게 보시면 밑에 금이 줌이 안 잡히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네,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는 금이 참 예쁘게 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네, 요 아이 현재 사이즈 7cm 정도 되고요. 지금 요 아이 판매가 40만원에 준비했습니다. 요 아이 혹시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은 저한테 문자 주세요. 네, 오늘 3번 아이입니다. 3번 아이는 아메스트로 준비했습니다. 아메스트로 지금 현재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실뿌리가 살짝 내려져 있는 상태고요. 지금 활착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활착을 해서 살짝 건드려 보면 단단하게 지금 뿌리 박힘 있고요. 지금 사이즈가 7.5에서 8cm 정도 이렇게 나오는 아이고요. 얼굴 또한 참 예쁘게 생긴 아이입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요 아이는 가격을 제가 50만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참 예쁘게 생겼습니다. 키워보시면 모주가 엄청 웅장하고 예쁘니까 여러분들 오늘 강추드립니다. 문자 주세요. 네, 4번 아이입니다. 4번 아이는 고온진금 준비했습니다. 요 아이 지금 뿌리 활짝 확실하게 하고 있고요. 탄탄하게 지금 금 발현도 아주 좋습니다. 사이즈는 지금 6.5에서 7cm, 6.5cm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자, 요 아이 인물 한번 보시고요. 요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요 아이 오늘 5만원에 준비했습니다. 네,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은 문자 주세요. 네, 다음 아이는 원종 몰긴 금무지 준비했습니다. 이 아이는 자구를 자연자구 받아서 심은 아이인데요. 지금 활짝 확실하게 하고 있고요. 지금 흔들림 전혀 없습니다. 지금 현재 사이즈가 8cm 정도 나오네요. 7.5에서 8cm 정도 나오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대형종으로 참 웅장하고 멋있게 자라는 아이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옆에서 보시면 인물이 있고요. 지금 현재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얼굴이 나옵니다. 네, 지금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3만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3만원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 문자 주세요. 네, 다음 아이도 원종 몰긴 군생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얼굴 예쁜 아이 두 아이가 있는데요. 지금 금무지입니다. 금무지. 근데 얼굴이 참 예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이 아이들은 모주가 참 웅장하고 이렇게 겉에 잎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를 치우고 이렇게 웅장하고 잎이 굉장히 크게 나오는 아이들입니다. 지금 원종 몰긴 군생. 이 아이는 통째로 보내드릴 수도 있고요. 안 그러면 자구를 따서 보내드릴 수도 있습니다. 두 개 오늘 5만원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이렇게 얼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얼굴 한번 보시고요. 이렇게 나옵니다. 네, 5만원 준비했으니까 문자 주세요. 네, 다음 아이는 축송금입니다. 축송금. 요 아이 참 예쁘게 생겼어요. 밭을 쭉 보다가 얼굴이 참 예쁘게 생겨서 여러분들께 오늘 소개를 해드립니다. 사이즈는 지금 5.5cm에서 6cm가량 5.5cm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는 오늘 제가 3만원에 여러분들께 준비했습니다. 자, 축송금 얼굴 한번 잘 보시고요. 마음에 드시는 분은 문자 주세요. 네, 8번 아이입니다. 8번 아이는 산타 돌기마리아 준비했습니다. 이 아이는 참 예쁘게 생긴 아이인데요. 수형 또한 이렇게 좋고요. 청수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근데 단지 보시면 여러분들 여기 밑에 잎장에 약간 기스들이 있습니다. 요점은 조금 참고를 해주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요 아이는 여기서 커팅이 바로 들어가면 되는데요. 여기 커팅 가능합니다. 커팅 원하시면 제가 커팅 해드리고요. 뿌리 내려 드립니다. 요 아이는 3만원에 준비를 했고요. 요 아이 마음에 드시는 분은 문자 주세요. 네, 다음 아이는 실버 레오파드 준비했습니다. 요 아이는 삽목판에 심었는데 지금 같이 붙어 있어서 제가 오늘 판매를 같이 한번 해볼까 합니다. 지금 하나의 얼굴은 요렇게 금이 실버가 요런 모양으로 들었고요. 지금 하나이는 금이 요렇게 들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둘이가 조금 다르게 생겼는데요. 입성은 참 좋아요. 금 발현도 아주 좋고요. 지금 현재 사이즈는 하나이당 지금 6cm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지금 요 아이가 조금 더 크게 나옵니다. 네, 실버 레오파드 오늘 특별 할인가 2개 7만원에 보내드립니다. 7만원 2개 같이 보내니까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는 분은 문자 주세요.